슈퍼리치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슈퍼리치입니다. 오늘 1월 30일 화요일이고 제가 어제까지 이벤트를 좀 열어드렸는데 와, 정말로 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고개 숙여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 항상 그 믿음에 보답하는 슈퍼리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에 뭐 슈퍼리치 영상 꾸준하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진짜로 폼이 미쳤어요. 요즘 속된 말로 폼 미쳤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요즘에 슈퍼리치는 폼이 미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제가 레이저셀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한테 남들이 관심 없을 때 제발 미리 좀 매집 좀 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또 상한가를 가면서 우리가 또 편안하게 좋은 수익적인 부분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슈퍼리치 영상을 보시고 또 수익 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아직까지 나는 혼자서 너무 힘들다, 고독한 싸움을 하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슈퍼리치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 참여도 적극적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영상의 댓글에다가는 POSCO홀딩스 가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 번씩 남겨주시되, 지금 시장 여러분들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저 PBR 관련 종목들이 상승이 굉장히 눈에 띈다. 그러면은 이게 또 정책이랑 엮여 있다 보니까는 POSCO홀딩스가 과연 어떤 수혜를 받을 수 있을까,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 드릴 거고, 지금 뭐 삼성이 관심을 갖고 있는 분야가 있는데 그 분야에 속해 있는 종목 중에서도 우리가 어떤 종목을 매집을 해야 되는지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좀 디테일하게 분석을 해 드릴 거고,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가져가야 되는 전략이 어떤 게 있는지 그것까지도 싹 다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다 확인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뭐 오늘 시장을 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뭔가가 정신이 없어요. 이 종목이 왜 가지 하면은 또 PBR 1 미만의 종목이고, 또 이 종목이 왜 가지 하면은 또 PBR 1 미만의 종목들이 굉장히 오늘 시장에서는 어느 정도 테마를 형성을 하면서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은데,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저 PBR주 콕 집어낸 일본 증시가 34년 만에 최고치다, 뭐 이런 내용적인 부분이 있어요. 근데 이게 일본에서 했던 주가 부양 정책 중에 하나가 PBR 1 이하 종목에 대해서 부양을 하겠다 그런 건데, 지금 우리나라 정부도 어떻게 보면은 총선을 앞두고 일본이 먼저 했기 때문에 일본을 따라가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어떻게 해서든지 지금 막 힘든 증시를 살려내야지만 선거 때 표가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다. 그러다 보니까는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또 국내에서는 금융주가 제일 싸기는 싸다. 그래서 대부분의 PBR 자체가 0.5 이하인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이다라고 보시되, 지금 우리가 포스코홀딩스랑 좀 엮어서 볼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은 지금 기사에서도 기업 value up 기대되는 PBR 1배 미만의 대형주는 이러면서 뭐 기사적인 부분이 나왔는데, 여기서 지금 속해 있는 게 포스코홀딩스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. 지금 뭐 재무적인 부분 요렇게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POSCO홀딩스 같은 경우도 PBR이 한 배가 안 돼요. 1배가 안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정책이랑 엮이면서 상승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잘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또 개인적으로는 POSCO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PBR이 1까지 간다라고 하면은 지금 계산을 했을 때 50만원 뭐 이야기는 하지만 70만원대까지는 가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히려 지금은 50만원 미만의 여러분들한테 평단을 맞춰놓고 편안하게 기다리고 있으면은 알아서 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듯이 지금은 정책이랑 엮이다 보니까는 생각했던 것보다도 더 빠르게 상승적인 부분이 잘 나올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절대로 여러분들 뭐 다른 2차전지 종목들은 제가 뭐 말씀을 안 드리지만 POSCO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지금 2차전지의 성장적인 부분, 그 다음에 PBR 관련해서 정책이랑 엮이는 부분, 그리고 완전히 바닥까지 다 찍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막 손절이라든지 아니면은 매도로 대응을 한다라기보다도 오히려 이런 종목들은 더 끌고 가시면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왜? 모멘텀이 없고 성장성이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우리가 이거는 볼 가치가 없다. 그냥 지금 당장에 정리를 하고 현금화 시켜서 다른 종목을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지금은 성장성인 부분도 있고 정책이랑도 엮이고 모든 게 다 어느 정도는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그냥 기다리면서 내가 좋은 수익을 만들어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전부터 제가 여러분들한테 평단 50만원 이하로만 맞춰놓고 그냥 기다리세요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당연히 우리는 50만원 그 이상을 훨씬 더 바라보고 PBR 1배가 되려고 하면은 70만원대까지도 나와줘야 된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막 POSCO홀딩스가 중간에 막 쉬어간다라고 해서 와 미치겠다 괴롭다라고 생각을 한다라기보다도 오히려 조금은 더 커피 한 잔의 여유를 갖고 더 끌고 가셔도 무방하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. 우리가 뭐 당연히 POSCO홀딩스를 가지고 투기를 하는 게 아니라 투자를 했잖아요. 그쵸 여러분들, 투기성으로 들어간 거 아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더 보셔도 무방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간혹 가다가 뭐 유튜브 돌아다녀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자꾸만 중간에 헷갈리게 말 바꾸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는 POSCO홀딩스 관련해서는 여러분들한테 절대로 말을 바꾸지 않았어요. 그냥 평단 50만원 이하, 내가 60만원에 샀든 70만원에 샀든 일단은 뭐 내려왔을 때 평단 50만원 이하로만 좀 맞춰놓고 기다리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은 이게 아직까지도 유효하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PBR 정책 관련해서도 지금 트렌드에 가장 반응이 좋은 곳은 손보사예요. 여러분들이 평생 살면서 우리가 사실 저도 뭐 손보사 쪽에 대해서 추천을 많이 해드린 적은 거의 없어요. 근데 손보사 매매할 일은 아마 거의 없으실 것 같은데 뭐 그만큼 손보사가 무겁기도 하고 뭐 아무튼 강한 이유는 정부의 PBR 1 미만의 정책 기대감이 있다라고 보시면은 뭐 손보사 대표적으로 한화생명이라든지 하나손해보험이라든지 뭐 흥국화재라든지 뭐 미래에셋생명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, 금융주가 PBR이 낮은 이유는 솔직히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성장성이 뭔가 떨어지기 때문에 당연히 PBR 자체가 낮을 수밖에 없다. 반도체니 뭐 2차전지니 뭐 AI라든지 뭐 로봇이라든지 이런 거는 지금 당장에 뭔가 돈을 벌지는 못하지만 나중에 이거 실적 나오고 돈을 벌 거라는 기대감으로 영업이익 대비 시가총액이 높더라도 당연히 우리가 어느 정도는 수긍을 하는 건데, 은행주라든지 뭐 손보사라든지 뭐 증권주 이런 것들은 뭐 사실 뻔한 밥그릇으로 나눠먹기 구조잖아요. 우리나라 인구가 막 갑자기 미친 듯이 막 늘어나고 경기가 아주 좋고 그런 게 아닌 이상, 그래서 실적도 거의 비슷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아무튼 뭐 정부에서 저 PBR 정책 뭐 이거에 대해서 부양을 하겠다라고 하는 거는 0.5도 안 되는 이러한 금융주를 비롯해서 현저히 저평가를 받는 소외주들 주가를 올려서 코스피 코스닥 지수를 올리겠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해되시죠? 그래서 저도 오늘 뭐 네박자 클럽에서 요 종목을 좀 추천을 드렸어요. 네박자 클럽에서 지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요 종목을 오늘 시장에서 이렇게 한진 같은 경우도 지금 네박자, 오늘의 네박자, 그 다음에 1월 30일 날짜 딱 뜨고 설명에 대해서 다 브리핑을 해드리고 분석을 해드리다 보니까는 당연히 뭐 우리가 그 전부터 준비를 잘했기 때문에 좋은 뭐 수익적인 부분이 만들어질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이거 종목들, 저평가를 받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좀 급하게 생각을 한다라기보다도 어차피 이게 전체 상장사 기준으로 했을 때 PBR 1 이하 종목은 1000개가 넘어가요. 근데 문제는 이러한 종목들이 대부분 개인 투자자들이 관심 밖에 있는 종목들이고, 관심 밖에 있는 종목들, 그리고 한 번도 매매 안 해본 종목들도 수두룩 할 것 같은데, 원인으로는 당연히 우리나라 회사는 거의 대부분의 오너 경영이잖아요. 다시 말해서 할아버지가 만든 회사를 아버지한테 주고, 아버지가 하다가 내가 또 내 자식한테 물려준다. 결국에는 큰 그림으로 보면은 어마어마한 성장성을 바탕으로 외형이 커지는 게 아닌 이상 괜히 주가가 올라 본들 증여세라든지 뭐 상속세 이거 어마어마하잖아요. 그래서 오너들이 무관심한 경우가 거의 90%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당연히 세계 1위 수준의 어마어마한 이 상속세도 조금은 낮출 필요는 있고 너무 높잖아요, 사실. 그래서 50%가 넘어가다 보니까는 와, 이거 진짜로 물려받는 것도 무섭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고, 최근에 뉴스를 보다 보니까는 어떤 부모 아버님이 뭐 빌딩을 한 채를 뭐 갖고 계시다가 뭐 불의의 사고로 돌아가셨는데, 아들이 아직 뭐 나이가 뭐 10대였나 뭐 20대 초반이었나 그랬는데, 이거를 물려받아야 되기 때문에 상속세를 내야 되는데 상속세를 낼 돈이 없다라고 하면서 굉장히 뭐 이슈적인 부분이 있었는데, 아무튼 지금 2대만 걸쳐서 상속이 되면은 회사가 거의 가치가 반토막이 나잖아요. 50%를 세금으로 내다 보니까는. 그래서 요런 것들이 굉장히 문제가 될 수밖에 없는 거고, 또 아까 얘기를 해드렸듯이 여기서 보면은 뭐 일본 얘기가 요렇게 나오는데, 요즘에 일본이 뭐 신고가로 증시가 불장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는 뭐 잃어버린 20년이 끝났다 뭐 이런 기사도 나오고, 일본의 저 PBR 종목들이 일제히 급등을 했다 뭐 이런 것들도 당연히 나오는데, 우리나라랑 조금 다른 점이 있다라고 하면은 경영 같은 경우에는 일본은 뭐 전문 경영인을 앉혀놓고 대주주는 배당만 받아먹는 기업들이 대부분이고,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주주, 즉 오너에 대한 오너 일가가 회사의 모든 정권을 가지고 휘둘르지는 않는다. 뭐 미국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우리나라가 제일 오너 경영 기업 비율이 압도적으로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, 지금은 뭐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당연히 원인이기도 하고 전문 경영인은 주가를 올려야 자신의 능력을 증명을 하는 건데, 오너 일가는 주가가 오르면은 상승 리스크적인 부분이 당연히 커지다 보니까는 뭐 그들이 대주주라서 너무 과하게 오른다 싶으면은 뭐 주식을 팔면서 주가를 떨어뜨리는 것도 분명히 있잖아요. 그래서 지금은 뭐 이런 이슈적인 부분도 여러분들이 한번 내용을 좀 짚어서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차피 이 PBR 1 이슈 같은 경우에는 뭐 대형주들은 상관은 없겠지만 뭐 은행주라든지 뭐 그 외 우리가 매매를 안 해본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길게 보면은 뭐 2월 말까지고 막상 정책 발표가 되면은 조금은 빠질 수 있었다, 뭐 빠질 수 있다, 뉴스에 팔아라, 뭐 이런 내용적인 부분 여러분들 아시잖아요. 그래서 이런 내용 정도가 있구나 정도는 체크를 하시면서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히려 POSCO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정책이랑 엮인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큰 폭의 상승에 대해서 우리가 또 추가 상승에 대해서 기대를 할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이해되시죠, 여러분들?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내용을 확실하게 이해를 하고 보는 게 여러분들한테 좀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고, 또 지금 보면은 뭐 삼성이 요즘에 관심을 갖고 있는 종목 뭐 분야가 뭐냐면은 바늘 없이 혈당을 측정한다, 삼성전자 비침습적 이제 혈당 측정기로 헬스케어 시장을 공략을 한다, 요런 기사가 버젓이 요렇게 있는데, 그러면은 우리가 좀 관심을 갖고 봐야 되는 게, 저는 지금 top pick으로 LB 인베스트먼트를 4,710원 이하로 여러분들이 분할적으로 들어가셔도 무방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지금 LB 인베스트먼트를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뭐 1월 15일 날 당연히 고가를 딱 치고 난 다음에 어느 정도 매물 소화하고 단기 박스권, 그 다음에 윗꼬리가 짝짝짝짝 달리면서 위에 있는 매물도 한 번씩은 소화를 했기 때문에 지금은 오히려 한 번 더 상승이 나왔을 때는 좀 큰 폭의 반등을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이고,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어차피 매물 소화 다 끝내놓은 다음에 단기 박스권, 단기 하단권에 내려가 있는 상태고, 또 시장에 대해서 모멘텀도 너무나도 나이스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지금 LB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는 비침습 혈당 측정기로 HME 스퀘어 지분을 보유를 하고 있다. 그리고 엑소좀을 이제 활용한 신약에 대해서 기대를 할 수 있는데 카이노스메드라든지 뭐 MDL 스퀘어에 대해서 투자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뭐 삼성이 비침습 담요라든지 뭐 혈당 측정기에 관심이 높고, 뭐 관련주라고 하면은 한독, 그 다음에 뭐 동우나 나텍, 그 다음에 LB 인베스트먼트 등등이 있는데, 한독 같은 경우에는 뭔가 매집의 흔적이 그렇게까지 보이지는 않더라고요. 지금 뭐 매물대를 보신 분들 한 번씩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한독은 막 매집의 흔적이 그렇게 보이지도 않고, 오히려 매집의 흔적을 놓고 봤을 때는 LB 인베스트먼트가 훨씬 더 좀 상승이 나왔을 때 좀 깔끔하게 올라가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지는 부분이 있으니까, 이런 거는 남들이 그냥 삼성은 관심이 있는데 남들이 관심 없을 때 우리가 뭐 슬금슬금 천천히 분할적으로 모아간다 이렇게 생각을 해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뭐 저평가를 받고 있는 뭐 이렇게 저 PBR 관련 주들에 대해서 지금 관심이 굉장히 쏠려 있는데, 이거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2월 중에 발표가 예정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뭐 길면은 2월 말까지 가지 않겠나라고 보여지고, 막상 또 정책 발표가 되면은 당연히 뭐 빠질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은데, 코스닥은 어떻게 보면 수급을 빼앗기면서 장중 내내 어제 같은 경우에도 약세로 코스닥 시총 1에서 1, 2위 종목은 PBR 10에서 15배 수준이기 때문에 오히려 저평가 종목들이 테마를 좀 형성을 하면서 상승적인 부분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이 시장에 자금의 성격성 가치 투자로 길게 갈지는 굉장히 또 의문이 들기는 하고, 일종의 테마로 보고 그냥 내가 저평가기 때문에 샀는데 그 종목이 튀어서 올라가, 그러면은 내가 수익 챙기고 또 저평가 종목을 사고 또 튀어서 올라가면은 또 수익 챙기고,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될 것 같고, 오히려 지금 뭐 은행, 뭐 손보사, 은행 요런 쪽을 빼면은 반도체라든지 기계, 필수 소비재 이런 섹터를 여러분들이 중심으로 좀 접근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좀 더 깔끔하게 좋은 수익이 만들어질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지금 시장의 방향성은 확실해요. 어차피 지금 시장은 빠지는 거에 대한 리스크가 크다라기보다도 상방에 대한 포텐셜 자체가 훨씬 더 큰 시장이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, 또 극단적인 수급 쏠림 이후에 2월에는 또 단기적으로 재료 소멸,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게 진짜로 정책이 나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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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정말로 정책적으로 버리면은 재료 소멸로 작용해 버릴 수 있다라고 하는 점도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하시면서 대응을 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뭐 추가 상승이 당연히 가능하겠지만 어느 정도 종목별 차별화가 좀 예상이 되는 부분도 있고, 뭐 코스피는 이미 과매도권이고 코스닥은 아직 높기는 하지만 지금은 오히려 상방에, 지수 상방에 대한 포텐이 훨씬 더 크다라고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 보면은 오히려 매도를 해야 될 때라기보다도 지수가 하락이 나왔을 때는 여러분들이 현금을 소진을 해야 될 시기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뭐 결국에는 뭐가 됐든지 간에 뭐 저 PBR이 됐든 뭐가 됐든지 간에 실적 팩터를 잘 챙기는 게 당연히 중요하고, 또 낙폭주들 쪽으로도 매수 유입을 좀 매수가 빵빵하게 들어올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레이저셀 보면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좀 느낌이 오지 않아요? 레이저셀 같은 경우에도 아이고, 이렇게 차트를 보면은 뭐 오늘은 뭐 당연히 뭐 3%대 하락이 나오고는 있지만 결국에는 이거예요. 차트가 완전히 바닥권, 그리고 남들이 관심은 없지만 그래도 슬금슬금 뭐 수급이 잘 들어오는 그런 종목들, 거기다가 실적도 어느 정도 기반이 돼 있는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남들이 관심이 그렇게까지 크지 않을 때 미리 사놓고 기다리니까 어때요? 너무나도 편안하게 수익적인 부분이 잘 따라올 수밖에 없었다. 이거를 여러분들이 항상 꼭 기억을 하시면서 지금 시장을 보시면은 또 좋은 수익적인 부분도 따라온다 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왜 이렇게 오늘 막 부분 부분 이 얘기를 좀 단어가 많이 자꾸 나오는지 모르겠는데, 아무튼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시면서 좀 같이 좋은 수익적인 부분을 만들어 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뭐 제가 여러분들한테 영상에다가 좋은 종목들 좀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, 제가 뭐 실시간으로 영상을 어떻게 보면은 바로바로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좀 편집을 하면서 올려드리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 시간이 지금은 뭐 10시 52분인데 이게 몇 시에 올라갈지는 모르겠어요. 뭐 편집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좀 감안을 해 주셔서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봤을 때는 뭐 4710원 이하로 뭐 분할로 매수를 하라고 했는데 영상 막상 딱 보니 영상 보고 난 다음에 보니까는 이거 뭐야, 왜 벌써 급등이 나와, 아니면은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빠져있지, 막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좀 그거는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좀 이해를 해 주시면서 봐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여러분들? 제가 뭐 실시간 라이브를 찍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정도는 여러분들이 조금은 감안을 해 주셔서 봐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